관순아, 꽃놀이 하러 가자.
그래.
네, 저는 지금 유관순 열사 추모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3.1절 99주년을 맞이하여 유관순 열사의 추모 식수를 심는 현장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식용 흙은 충남 천안시 병천면 용두리에 위치하고 있는 유관순 열사의 생가에서 직접 공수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쇠골격 돌주먹 남아야 돌아. 하나, 둘, 셋! <laughs> 아, 잡았다!
<laughs> 예, 넌 어찌 그리 빠르니? 장난꾼이란 별명이 그냥 생긴 게 아닌 모양이구나?
그럼 대장이 되려면 이 정도는 빨라야 돼!
너보다 내가 예쁘구나?
아니야.
내가 예뻐.
아니야. 내가 예뻐.
넌 씩씩하면서도 너가 예쁘다야 좋으니?
그런 말 하지 마라.
말해봐. 너가 예쁘다야 좋아?
그런 말 하지 말래도 아무 말도 하지 마.
넌 속이 나보다 예뻐. 가, 갸, 거, 겨는 나보다 잘하잖아.
정수야.
이번엔 봄이 늦게 오려나 봐. 이제야 새싹이 올라와.
그렇구나. 꽃을 언제쯤 볼 수 있을까?
언젠간 날이 따뜻해지고 꽃이 저절로 피겠지? 관순아, 우리 꽃 피면 이 나무 아래로 꽃놀이 하러 오자.
그래!
<laughs>
예라이 나쁜 놈들! 애어른이 없어!
아니, 누가 아니래요. 애나 어른이나 죄다 빠가야로래. 나쁜 놈들.
오셨어요?
목천군이 없어졌대요.
무엇이? 그럼 어떻게 된대요?
천안군으로 합쳐졌대. 직산도 마찬가지고 온 동네 이름도 다 바뀌었어. 또 무슨 놈의 법과 규칙, 서류가 그렇게 많은지.
여보, 헌병대가 또 다녀갔어요.
또 뭔 일이래?
그 있잖아요. 저 밭에다가 뽕나무를 심지 않으면 헌병대에 불려다가 태형 처분을 하겠대요.
이런 우라질 놈들! 우리같이 쥐뿔도 없는 농군들이 허리가 휘두르기를 해도 이 목구멍에 풀칠하기가 힘든데, 아니, 소작하는 놈밭에 대체 왜 뽕나무를 심어야 된대?
그러게 말이에요. 저놈들 또 행패를 부릴 텐데. 어떡하죠?
저 주인이 엄연히 있는 남의 소작지에 이 뽕나무를 심으면 땅 주인은 소작을 떼겠다고 하지. 이거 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니
옆집 수철이도 계속 곡식만 심다가 결국에 주재소 끌려가서 고문받고 지금 집에 드러누워 있습니다, 형님.
세상에 아주 썩어 문드러졌구나. 원통하다. 원통해!
그러게 말이에요. 언제 좋은 날이 올지.
에이, 결국 대한매일신보도 폐간되었구만. 이제 우리는 듣지도 보지도 말하지도 못하게 된 것이야.
그러게 말입니다, 형님. 형님, 이제 딸아이들도 나이만 찼다고 시집 보내는 그런 시대는 지나간 것 같습니다.
그러게 말이야. 딸아이도 신학문을 배워야 한다.
세상이 많이 바뀌고 있지요.
더구나 우리나라는 힘이 약해 남의 나라 노예가 되어버렸지 않나.
그럴수록 우리가 나라를 되찾기 위해서는 신학문을 배워 힘을 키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나도 같은 생각이다. 안 그래도 외국인 선교사가 예도와 관순을 서울 이화학당에 도비생으로 추천하겠다고 하더군.
딸들도 배우고 깨우쳐야 나중에 자랄 아이들을 잘 기를 수가 있고요. 관순이 똑똑하니까 잘 해낼 수 있을 겁니다.
암! 그렇고 말고 새로운 시대는 어머니 무릎에서 시작된다. 그러니 우리 딸들도 예전과 다르게 공부를 시키고 배워야지. 자, 당장 교회로 가봅세.
예, 형님.
오늘 기도는 누구지?
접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명태의 이름을 빕니다. 아멘.
조용, 조용! 관순이 너 신성한 기도 시간에 웬 장난이지?
점순의 명태 반찬이 하도 맛있어서 죽은 명태 생각에 그만. 죄송해요, 선생님.
그만, 너도 조용히! 내가 항상 말하는 게 뭐지?
모든 일에 단정히 하고 규칙에 따라 행하라입니다.
모든 일에 단정히 하고 규칙에 따라 행하라입니다.
그래. 그에 따라 너희들은 품행 점수 빵점이다. 모두 취침 준비를 단정히 다시 해라.
네.
이 기집애 관순이 너 덕분에 자기 전에 실컷 웃었다야.
맞아. 어쩜 명태 이름으로 빌 생각을 했어, 언니야. 교장 선생님, 그 호랑이 같은 눈이 이렇게 써지는 거 봤어? <laughs>
선생님이 놀랄만한 게 또 있지?
뭔데, 뭔데? 갈돈만두야!
언제 또 담 넘어 다녀왔니?
데일라, 복희야, 천천히 먹어.
어쩐지 머리가 산발이라더니 언제 또 담 넘어 다녀왔대? 정말 교장 선생님한테 걸리면 어쩌려고.
독립문 있잖아. 왜 독립시키려고 만든 거. 그 앞에는 파출소가 있고. 어떤 떡고머리 총각이 거기를 올라가. 그래 내려오면 잡으려고 순사가 아래에서 가만히 기다리는데 거기다가 태극기를 붙여놓더라. 그래 내려오면 잡으려고 순사가 계속 기다리는데 사다리가 없어졌어. 이건 하늘에서 신명이 내려왔던 거야. 우리가 독립이 되려나 봐. 우리 방방에 태극기가 붙었는데 저기 태극기가 여기에도 붙었어. 우리가 독립이 되려나 봐. 아니, 독립이 꼭 될 것 같아.
그래, 독립 꼭 된다.
얘들아, 그러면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순 없지. 우리 태극기를 만들자. 자, 이렇게!
아, 난 좋아.
신대 한국 독립군의 백만 용사야, 조국의 부르심을 내가 아느냐.
호외요, 호외! 광무 황제께서 서거하셨어! 호외요, 호외! 일본 정부의 사주에 의해 살해된 것이요! 호외요, 호외! 호외요, 호외요, 호외!
언니야. 언니야!
복희야, 입안에 뭐니?
이거 동급생 언니들이 준 왕사탕이다? 저기 교사 바깥에서 웬 사람들이 던지고 간 보따리를 나르면 받을 수 있는 것이야. 언니도 받고 싶으면
만세! 대한독립 만세!
교문을 열어요, 교문을! 열어주세요! 나갑니다! 나갈 거예요!
나갈 거예요!
열어주세요!
열어요!
열어요!
난 학생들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깊은 뜻도 잘 압니다. 그러나 이곳은 학교이고 여러분은 아직 연약한 학생이에요. 난 여러분의 신변을 보호할 책임이 있어요. 못 나갑니다.
선생님, 이건 우리의 조국입니다. 우린 우리 나라를 위해 나가려는 겁니다. 지켜주십시오.
나는 내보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신변은 제가 책임져야 합니다.
교장 선생님은 조국을 잃은 슬픔이 무엇인 줄 짐작이나 하십니까? 우린 지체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나가겠습니다.
나가려거든 내 시체를 넘어서 교문을 나가시오. 학생들이 당하는 참변을 볼 순 없습니다. 자, 내 시체를 넘어서 나가시오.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독립운동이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니야?
이대로 운동이 주저앉아서는 안 돼.
맞아. 계속, 계속 독립만세를 불러야 돼.
우리 이화학당은 한 덩어리가 되어 운동을 하진 못했어. 전교생이 나가서 독립만세를 불렀어야 했는데.
교장 선생님이 막았기 때문이야.
그래도 담을 넘어 나갔던 애들도 있지 않니?
우리 모두 다 같이 나가서 했어야 하는 건데.
눈을 감으면 만세운동 때 죽어 넘어간 시체들, 경찰서로 묶여서 끌려간 선생님들, 친구들, 목사님들의 얼굴이 떠올라. 눈을 뜨면 돌아가신 광무황제님, 그리고 망한 나라의 모습.
그만 울어. 이럴 때일수록 마음 단단히 먹고 반드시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아야 해. 우리가 지금 만세 부르고 나라 찾아야지 공부할 게 아니야. 고향으로 내려가자. 내려가서 각자 고향에서 독립을 외치자. 얘들아, 이 기차 소리가 어떻게 들려?
동전 한 푼, 동전 두 푼 이라고 하는 것 같다.
내 귀에는 대한독립! 대한독립! 이라고 들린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관순아, 우리 언제 만나지?
독립 만세를 부르고 독립이 되면 그때 만나자. 최후의 일가까지, 최후의 1인까지. 곧 새 잎이 나겠네. 어디 가세요? 오늘 독립만세를 부릅니다. 장터를 떠나지 마세요. 함께 참여하세요. 독립만세를 부릅니다. 오늘. 감추어 가지고 있다가 태극기가 보이면 그때 꺼내세요.
우리는 이에 우리 조선이 독립한 나라임과 조선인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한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피해라!
쏘지 마세요! 쏘지 말아요!
피해라!
아버지! 아버지!
개 같은 조센징들.
난 내 나라를 찾으려고 한 것뿐이다. 어째서 이놈들이 우리 민족을 죽이느냐!
뭐야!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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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내 귀와 코가 잘리는 고통은 이길 수 있다. 그러나 나라를 잃은 고통만큼은 견딜 수가 없다. 나라를 위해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뿐이라는 것이 원통할 뿐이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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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관순이가 감형받고 나올 수 있대, 얘들아.
그게 정말이니?
관순 언니가 사다 줬던 갈돈만두가 그동안 얼마나 생각이 나던지. 이제야 언니한테 은혜 갚을 날이 오는구나. 우리 관순 언니가 돌아오면 환회식을 해주자. 난 돈을 모아서 머리핀을 살 테야.
그래, 이제 우리 드디어 관순이를 볼 수 있는 거야. 난 새 저고리를 짜야겠다. 봄나들이 갈 때 일부러
저기에 있는 꽃도 따서 화환도 만들어줘야지.
제1피고 유관순은 1919년 3월 1일 경성에서 조선 독립선언을 발표하고 4월 1일 충청남도 천안군 갈전면 병천시장 장날을 이용하여 조선 독립만세를 외치고 독립시위운동을 감행하여 치안을 방해했으므로 다음과 같은 형을 선고한다.
불쌍하고 가련하다 가련하고도 불쌍하지.
관순아,
우리네 인생들 태어나서 이 세상을 살아온
어쩜 이렇게 보니. 관순아.
언니 잘 가요. 유관순이요.
만두통상 비바람은 몇몇이나 적혀왔나.
본인 잘 가시오.
심신헌노 높은 산과 가시성의 몰마를.
네, 모두가 힘을 모아 나무를 심고 있는 현장입니다. 자, 시장님 말씀도 함께 들어보시죠. 시장님, 이번 행사가 아주 뜻깊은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특별한 이유요. 내년에 다가오는 3.1절 100주년을 기념하고 이 자라는 나무를 통해서 우리 유관순 열사의 자주정신을 본받고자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매년 이 행사를 이어가 매년 나무를 심어 우리 유관순 열사의 충렬을 영원히 기억하는 그런 행사로 자리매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자면 우리
하나, 둘, 셋.
예.
네, 유관순 열사는 순국 후 일제가 일대 군용기지 조성 목적으로 이장하는 과정에서 묘지가 실전되었는데요. 다시 이곳에서 유관순 열사의 뜨거웠던 자주정신과 독립열망이 새롭게 뿌리내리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3.1절 99주년을 맞이하여 유관순 열사의 추모식수를 심는 현장이었습니다.
관순아! 관순아, 우리 꽃놀이 하러 가자.
선인의 자존심을 선언하노라. 자로서 세계 만방에 고하야 인류 평등의 대의를 극명하며 자로서 자손 만대에 고하야 민족 자존의 청권을 영육케 하리라. 영육케 하리라.